안녕하세요. 피트니스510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대표 김정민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제 개인 운동으로 이제 등 운동입니다. 오늘 이제 오전 레슨을 모두 마치고 이제 수업이 좀 없는 낮 시간을 이용해서 이제 제 자신을 위한 이제 또 트레이닝이 실시됩니다. 오늘은 등 운동, 등에 오늘은 시작을 광배근하고 이제 극하근, 소원근, 대원근까지 같이 이제 사용을 하는 덤벨 로우부터 one arm dumbbell row로 시작을 해서 bent over row 또는 이제 레버 로우로 또 광배근까지, 그리고 이제 lat pulldown으로 또 상부 극하근, 소원근, 대원근까지 또 트레이닝을 해줄 예정입니다. 자, 목표로 한 근육으로만 타 근육을 사용하지 않고, 자, 등 운동 같은 경우 이제 광배근까지 쓰기 위해서는 최대한 신장을 시켜줘서 광배근까지 이완이 되게 해준 상태에서 다이렉트로 당기는 동작이 아니고 광배근까지 수축하기 위해서는 이 팔을 뒤로 보내는 동작이 들어가야 돼요. 팔을 뒤로 보내게 되면 광배근이 수축을 하게 됩니다. 팔로 당기는 게 아니고 뒤로 보내는 동작을 하면서 등을 수축을 시켜주는 거예요. 이완시켰다가 수축, 이완시켰다가 수축. 여기서 이제 상체가 회전이 걸려버리면 그 반동에 의해서 당겨지기 때문에 더 이상 딱 평행 이상 어깨가 뒤로 제껴지면 안 돼요. 자, 웜업부터, 웜업은 10kg로. 마찬가지 주먹을 꽉 쥐지 않고 동작을 해주셔. 주먹을 꽉 쥐게 되면 전완부에 힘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최대한 주먹을 꽉 쥐지 않고, 나중에 이제 중량이 올라가면 그때 이제 스트랩을 감고 실시하게 돼요.
와, 팔의 힘을 빼고 전완의 힘을 빼고 등으로만. 이번에는 이제 20kg 웜업. 광배근을 쓰면 이제 광배근을 쓰는 느낌이 와야 되는데, 팔 힘을 쓰지 않고 광배근으로만. 광배근, 이제 위쪽에 극하근, 소원근, 대원근, 그리고 광배근까지. 자, 이제 웜업 세트. 마찬가지 20kg 정도는 주먹에 힘이 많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이완. 자, 이제 20kg 웜업도 끝. 후. 최대한 등으로 광배근까지 사용하는 기술을 유지하면서 등 근육, 극하, 소원, 대원, 그리고 광배까지 펌핑이 일어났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스트랩을 갖고 마찬가지 주먹에 힘을 꽉 줘서 당기는 동작이 아니고 등으로 당겨줘야 돼요.
우리가 앉아서 등을 스트레칭 해줄 때 무언가를 자꾸 뒤로 쭉 빼면 우리 광배근까지 스트레칭 되는 느낌이 오게 됩니다. 그 느낌까지 광배근을 이완시켜줬다가 당겨줘야죠. 이제 50kg 덤벨 본 세트. 이거 이제 스트랩을 감고, 전완부에 힘을 주지 않고 스트랩으로 손목을 건 다음에 등이 찢어지려고 하는 느낌. 어우. 후. 후. 좀 쉬었다가 이제 8개짜리, 8회짜리, 최대한 등으로만. 후. 심박수가 금방 상승합니다. 이제 유산소 종목보다 순간 심박수가 더 크게 상승하는 운동이 근력 운동이죠. 자, 8개짜리.
최대한 전완부의 힘을 빼고 스트랩으로 걸어서 당기는 느낌으로 등 근육의 수축으로 동작을 만들어 버려야 됩니다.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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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배근, 후, 극하소원 대원, 광배근, 후, 후. 광배근으로 다이렉트로 올리면 승모근하고 이두 상완, 전완부의 힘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뒤쪽으로 보내는 이 동작, 등 근육의 수축으로 인해서 팔이 뒤로 갑니다. 그 상태에서 등을 더 강하게 움츠려주면 팔이 올라가지죠. 등 근육으로. 이제 쉬었다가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 동작은 bent over row로 가겠습니다. Bent over row. Smith machine에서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위아래로 움직이기 때문에 몸을 잘 또 사용하면서 등의 윗부분이 극하, 소원, 대원근뿐만 아니고 광배근까지 이제 사용하는 방법을 통해서 트레이닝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승모근 갭을 막고 최대한 광배근 사용을 위해서 평행을 만들어줄 겁니다. 평행을 만들어주고 최대한 광배근까지 이완이 되도록 앞으로 등을 신장을 시켜줬다가 수축, 수축. 광배근까지 해주면 등 전체가 완전히 이제 펌핑이 되는 거죠. 이제 등판 전체가 아직까지 기립근 펌핑이라든지 기립근 자극이 없습니다. 등 운동은 등으로만. 전완도 펌핑이 없어요. 등 운동을 등으로 하는 기술이 가장 중요합니다. 효율적인 운동. 후, 후, 왜? 한 번 더 갈 겁니다, 이제. 광배근까지 이완을 시켜줬다가, 수축을 시켜줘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스트랩을 감고.
무더운 날씨지만 열정으로 이 스튜디오를 찾아주시는 저희 회원들처럼 또 저희에게도 회원님들의 어떤 그런 열정이 자극이 크게 됩니다. 변화를 위한 트레이닝. 저 역시도 이제 운동에 복귀한 지 이제 1년이 넘었는데 좀 더 효율적인 트레이닝으로 레슨에 지장이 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또 저의 목표를 위한 트레이닝이 진행 중입니다. 자, 이제 다음 운동으로 또 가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lat pulldown front 동작으로 이제 광배근까지 사용하는 동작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광배근이 더 이상 이제 지쳐서 못하면 이제 위쪽 극하소원 대원. 우와, 등을 펴주고 광배까지. 힘 잘 들어간다. 이렇게 올려서 최대한 등으로. 마찬가지 주먹에 힘을 꽉 주지 않고 몸을 뒤로 제끼지 않고.
로우를 고중량 단발로부터 bent over로까지 하고 왔기 때문에 이제 근육이 많이 지쳤지만 이제 더욱 집중을 해서 추가적인 자극을 받고 이제 등 운동을 끝내야 되겠죠, 이제. 오늘은 피니시를 lat pull에서 마찬가지 주먹 꽉지 않고 걸고 하는 느낌으로 이제는 광배근을 빼고 대원근, 소원, 대원근, 소원, 극하근만. 이제 등이 지쳐서 이두근에 운동하고 무게를 낮추고 극하, 소원, 대원. 몸을 뒤로 흔들면서 하면 기립근에 힘이 들어가고 반동에 의해서 당겨지기 때문에 실제로 들어올리는 중량보다 이제 등이 이제 운동을 하는 중량을 낮게 되죠. 효율적인 트레이닝. 그래서 자, 이제 오늘의 마지막 운동은 비하인드 넥으로 극하소원 대원, 이제 승모근 하부까지 마무리. 스트랩을 감고 해야 되겠어. 전완에 힘이 들어가요. 승모근 하부까지. 무게를 낮추고 또 마지막. 라스트. 오, 등이 엄청 펌핑 되네. 오, 이제 등운동 끝.
오늘은 운동 시작할 때는 수업이 한 팀밖에 없었는데 지금 두 팀이 수업을 하고 있어서 저쪽에서 포즈 연습을 못 하겠습니다. 여기서 펌핑된 등 상태, 등을 폈을 때 올라오는 이제 어깨 삼각근이라든지 이 전체적인 트리, 이 모양이 조화롭게 키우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등운동 성공적이었습니다. 저는 피트니스510 김정민 퍼스널 트레이닝 스튜디오 대표 김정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